다산신도시 캡틴부동산입니다. 한겨울 같은 추위가 느껴지는 십일월 초네요. 십일월 초기 때문에 구월까지 거래량 확인해 보시고요. 시월까지의 거래량도 중간 점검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월 십오일 날 규제 발표가 있었죠. 그러면서 우리 다산신도시는 비규제 지역으로 규제를 비껴나가게 되면서 많은 수요가 몰렸다. 그래서 거래가 정말 활발하게 일어나고 있다라는 말씀 몇 차례 드렸는데요. 정말 그런지, 그리고 수치에서도 어, 조금 서둘러서 확인되는 물건들이 있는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이번에는 매물 추이 한번 볼게요. 오랜 기간 보는 건 아니고 최근 한 달간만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월 십오일부터 지금 십일월 초까지 약 보름 남짓한 시간이 지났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한 달 정도만 보면은 얼마나 줄어들고 있는지 봐야 되겠는데요. 딱 시월 십오일 기점으로 급격히 매물이 줄어들고 있는 거 정말 보이고 있습니다. 거짓말처럼 이렇게 눈에 띄게 확연히 줄어들고 있는 거 보이시죠? 요 날짜도 딱 그때입니다. 규제 발표 직후부터 아래로 확 꺾이고 있습니다. 그 전월세 같은 경우도 공교롭게 그때부터 같이 이렇게 꺾이고 있네요. 자, 이때부터 같이 내려가고 있습니다. 매매 매물도 매매지만요, 전월세 물건 같은 경우는 정말 심각한 수준이다 라고 봐도 될 것 같아요. 구십이 건이 채 안 되고요. 여기 오십 건 전후로 다산동 전체 합했을 때 요 정도밖에 물건이 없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내 조건에 맞는 거 찾으려고 하면 정말 찾기가 쉽지 않은 상황이다 라고 말씀드려야 될 것 같아요. 자, 그럼 이제 거래량 한번 보실게요. 자, 늘었다 늘었다 하는데 얼마나 늘었나 보실게요. 오늘 십일월 삼일까지 어, 기록된 것들이고요. 시월까지 중간 점검 하신다라고 생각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구월달, 시월달 한번 보시면은요. 구월달에 육십일 건, 제가 구월 중하순 정도부터 규제 이후, 아, 규제 이전에 좀 빨리 움직이자 하시는 분들도 꽤 돈다라고 말씀드렸었죠. 그 숫자가 진건지구에서는 육십일 건으로 기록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칠, 팔월에 비해서는 월등히 늘어난 거래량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 거래가 활발했던 유월달 거래까지는 못 미쳤지만요. 하지만 요 시월달을 보셔야 됩니다. 시월달은 이제 십일월 초기 때문에 거의 한 달 정도 기간이 남아 있습니다. 앞으로 등록할 수 있는 시간이 한 달 정도 남아 있는 상태에서 중간 확인해 보-, 보셨을 때 이미 구십삼 건입니다. 진건지구만 봤을 때 이미 구십삼 건입니다. 올 유월은 이미 능가했고요. 작년에 거래가 가장 활발했던 요 칠월달 구십이 건도 이미 넘어섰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최근에 역대급의 거래량을 보이고 있습니다 라고 말씀드렸었는데 이천이십이, 이십삼, 이십사, 이십오 통틀어서 가장 많은 거래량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앞으로도 더 위로 올라갈 것이기 때문에 백 건은 무조건 넘는다라고 보셔야 되겠죠. 자, 지금 지구는요.
진건지구하고 약간 다른 모습이죠. 지금 지구는 구월 달까지는 규제 전에 빨리 움직이자 하시는 분들 동일하게 늘어났습니다. 네, 시월은 아직까지는 이십팔 건입니다. 하지만 여기도 지금 거래, 아, 기록될 수 있는 시간이 한 달 정도 남았기 때문에 유월 거래량보다 위로 올라간다 라고 보셔야 될 것 같아요. 유월 거래량보다는 당연히 위로 올라가는데, 자, 요 유월 거래량, 아니 구월보다는 올라가는데 유월 거래량보다 더 올라갈 수 있을지는 조금 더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작년 칠월을 능가할 수 있는지도 한번 같이 눈여겨보셔야 되고요. 합해서 보면은요, 여기죠. 구월, 시월, 구월달, 시월달 이미 지금 백 건은 다 넘어섰고요. 시월달에 현재까지 백이십일 건인데 요거는 지난 유월달 거래량은 가뿐히 넘어설 수 있을 거라고 보여집니다. 네, 작년에 거래가 가장 많았던 요 칠월 거래량까지 넘어설 수 있을지는, 자, 두 지구에서 움직임이 약간 다르게 나타나고 있기 때문에 합해서 나중에 숫자를 다시 한번 보셔야 될 것 같아요. 어, 숫자가 어떻게 나타나든지 간에 확실하게 말씀드릴 수 있는 것은 최근에 거래는 규제 발표 이후에 다산 전체적으로 봤을 때 거래가 정말 활발하게 일어나고 있고 호가뿐만이 아니라 실제 거래 가격이 상당히 오르고 있다는 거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단지별 거래량 한번 보실게요. 진건지구에서 현재까지 오백십팔 건 기록이 됐는데 그 중에서 이편한 세상 자이가 팔십팔 건으로 가장 많은 거래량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 다음으로는요, 이편한 세상 일 차, 이편한 세상 다산입니다. 그리고 힐스테이트 요런 순서로 따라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롯데캐슬이 그 뒤를 이어가고 있고요. 그리고 올 들어서는 계속 유승을 말씀드리게 되는 것 같아요. 세대수에 비해서 정말 활발한, 활발한 거래를 보이고 있는 단지. 항상 유승 일 차, 유승 센트럴을 말씀드리게 됩니다. 그리고 지금 지구는요, 현재까지 삼백칠십이 건 중에서 푸르지오가 단연코 가장 많은 거래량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 순서는 변하지가 않고 있어요. 계속 일 등을 차지하고 있는 푸르지오고요. 여기도 아직 기록되지 않은 거래건들이 다수 있다라고 하기 때문에 백 건은 무조건 넘어 있는 상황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 금강 일 차, 이 차, 신안 이 차, 반도 이 차 비등비등하게 그 뒤를 따라가고 있는 상황이고요. 단지별 거래량 다산신도시 전체로 봤을 때는 지금 자 이렇게 키 순서대로 나란히 늘어놓은 겁니다. 푸르지오, 이편한세상 자이, 이편한세상 다산, 힐스테이트 요런 순서로 해서 거래량을 보이고 있는데요. 세대수가 많으면 더 많은 거래가 있었죠. 그러면 단위당으로 한번 또 보셔야 되겠죠. 단위당, 백 세대당으로 봤을 때 퍼센티지 현재까지 몇 퍼센트나 손바뀜이 있었나를 보시면은 아까 제가 계속 말씀드리던 유승 일 차, 유승한해들 센트럴이요. 일 등입니다. 육 점 칠 퍼센트 현재까지 거래가 되었고요. 어, 세대수는 육백사십이 세대지만 그 어디보다 뒤지지 않습니다. 혼자만 지금 앞으로 쭉 나가 있는 단독 일 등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그 뒤로 보면은 오 점 이이 같은 숫자를 나타내고 있는 힐스테이트와 이편한 세상 자이 이런 순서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지금 지구에서는요, 금강 일 차 그리고 푸르지오에서 단위당 백 세대당 거래된 그 량을 비율을 봤을 때 가장 많은 거래량을 보이고 있습니다. 푸르지오와 금강 일 차가 그렇습니다. 자, 다산신도시 전체로 봤을 때 지금 본 그 스무 개 단지를 같이 늘어놓은 겁니다. 역시나 같이 합해봤을 때도 유승한 애들 센트럴이 단위당 거래량에서는 단연코 일 등을 차지하고 있는 모습 보이고 있습니다. 자, 지금까지는 거래가 이랬고요. 이제 앞으로 두 달 남았습니다. 십일월, 십이월 거래량 두 달만 집계가 더 추가로 필요한 상황이 되었습니다. 시월까지 이 활발한 거래가 어떻게 유지가 될지 아니면 어떤 변화를 맞이할지 십일월 달 분위기 봐가면서 다시 한번 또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